자, <clears throat> 지난 설명에서 공통현의 방정식에 관련한 내용을 얘기를 했을 거고요. 자, 공통현의 방정식에 약간 응용된 부분. 자, 두 개의 원이, 두 개의 원이 두 점에서 만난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자, 두 점에서 만나는데 공통현의 기, 자, 현이라는 게 바로 이런 부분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 공통현. 자, 교점을 지나는 원 중에 교점을 지나는 원 무수히 많죠. 뭐 그리면 되게 무수히 많겠지. 뭐 이렇게도 그리고 뭐 저렇게도 그리고 막 이렇게 그릴 수가 있는데, 최소인 원의 넓이를 구하라 라고 한다면 최소인 원의 넓이, 좀 전에 현의 길이 구하는 방법 얘기했었잖아요. 현의 길이는 피타고라스라고. 맞죠? 자, 한 원의 중심에서 반지름 주어져 있을 것이고 문제. 그리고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해요? 공통현의 방정식은 두 원을 연립하면 되니까 어, 이게 공통현이 나올 것이고, 중심이 주어져 있으니까 이 거리가 나오겠죠? 이 두 거리 알면 현의 길이 구할 수 있다라고 했잖아요. 요거에 두 배 하면 바로 공통현의 길이가 나온다 이런 얘기인데, 공통현의 길이를 지름으로 갖는 원이 교점을 지나는 원 중에 최소인 원이 되겠죠. 교점을 지나는 원 중에 최소인 원은 공통현의 길이를 지름으로 갖는 원이다. 따라서 현의 길이 구해서 두 배 하면 지름, 그지? 그럼 넓이 구하라고 하면 제곱 파이 하면 되고, 둘레 하면 지름 곱하기 파이 하면 되겠죠. 기억할 거는 최소인 원은 공통현을 지름으로 한다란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이해가 됐죠? 자, 뭐 이와 합사한 내용인데, 자, 두 원이 <clears throat> 두 개의 원이 있는데요. 큰 원이 작은 원의 둘레를 이 등분 한대요. 작은 원의 둘레를 이 등분. 자, 이 정도 되면 될래나? 조금 더 그려야 되나? 그림상으로 보면 조금 더, 음, 조금 더 이 정도 그리면 될 것 같은데, 공통현이 둘레를 이 등분하는데 그 말은 공통현의 방정식이 공통현의 방정식이 자, 이 작은 원의 중심을 지나면 됩니다. 자, 그럼 풀이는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두 원을 연립하면 둘이 빼준다는 얘기죠. 공통현이 나오니까 그 공통현이 이 작은 원의 중심 대입하면 성립한다 이런 얘기죠. 자, 이해가 되시죠? 풀이하는 방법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자, 공통현에 관련된 부분은 아니지만, 자, 그냥 원의 넓이를 이 등분한대요.
자, 원의 넓이를 이등분한다는 얘기는 당연히 원의 중심을 지나면, 직선이 원의 중심을 지나면 이등분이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음. 그러면 어떤 두 직선이 원의 넓이를 사 등분한대요. 자, 사 등분한다는 얘기 뭐냐면, 자, 원이 있을 때, 원이 있을 때, 네 개, 두 개의 직선이 이런 식으로 중심을 지나면서, 중심을 지나면서 서로 수직으로 만나면 넓이는 사 등분이 되겠죠? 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이번에는 최대거리, 최소거리 부분을 조금 얘기를 해볼게요. 최대거리, 최소거리. 음, 최대, 최소거리. 자, 원과, 원과 직선이 있어요. 직선이 있어요. 자, 둘 사이에 최소 거리는 요 정도 되겠지. 오. 오라고 써놨는 거, 오, 오자. 자, 이거 어떻게 구하냐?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수직 거리를 구한 다음에 여기 있는 요 반지름의 길이를 쭉 빼주면 최소 길이겠죠. 그죠? 자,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 거리에서 뭘 빼줘요? 빼기 반지름 하면은 바로 최소 거리가 되는 거고, 그지? 반대로 최대 거리는 이 길이에서 이 길이, 자, 이 길이가 되겠죠? 자, 이 길이에서 누구를 더하면 돼요? 반지름을 더하면 제일 먼 거리가 되겠지. 이해가 됐습니까? 무슨 얘기인지? 자, 더하기 반지름이다. 이런 거 기억을 해주세요. 알겠죠? 이렇게? 그러면 두 원 사이의 최소 최대 거리, 요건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요? 똑같은 내용인데. 자, 한 요 정도가 최소의 길이인 것 같죠? 요 정도. 그 얘는 어떻게 구하냐? 중심에서 중심 사이에 거리를 구합니다. 이렇게 거리를 구해요. 여기서 누구를 빼주면 되겠습니까? 반지름 얘를 빼주고 얘를 빼주면 최소 거리가 되겠고, 그죠? 자, 중심 사이의 거리에서 반지름을 더하고 더해주면 최대 거리가 되겠죠? 알겠습니까? 이렇게 중심에서 중심 사이 거리에서 반지름을 빼고 더하면 최소 최대 거리가 나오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요거에 조금 응용된 부분 얘기를 좀 해볼게요.
자, 원이 있고요. 원이 있고요. 자, 두 개의 점이 주어져 있는데 얘를 A, 얘를 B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원 위의 점이 P랍니다. P래요. 이 점이 P야. 삼각형 에이비피가 만들어질 수 있겠죠? 자, 이 넓이의 최소값, 최대값을 구하라, 이런 문제. 자, 넓이의 최소, 최대를 구하라고 했는데 얘를 밑변으로 생각을 하면, 자, 밑변의 길이는 밑변의 길이는 고정된 길이죠. 이미 정해져 있다, 이런 얘기예요. 변하지 않아. 그러면 여기서 높이가 제일 짧을 때와 높이가 제일 길 때만 고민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음. 자, 높이가 제일 짧을 때는 어떻게 구하냐? 요 점에서 직선까지의 최소 거리 구하면 되거든. 일단 거리. 자, 이 거리를 구한 다음에 누구를 쭉 빼줘요? 반지름을 쭉 빼주면 이게 바로 높이의 최소값. 자, 이해가 되시죠? 이렇게. 그럼 최대값은 어떻게 구하냐? 또다시 중심에서 여기까지의 거리를 구한 다음에 반지름을 더하면 아까 했던 얘기잖아요. 이 길이가 바로 높이의 최대값이 될 겁니다. 그럼 밑변의 길이에다가 높이의 최소 최대 곱해서 나누기 하면 그게 넓이의 최소값, 넓이의 최대값이 되겠죠. 자, 이해가 되시죠? 이렇게. 자, 이번에 비슷한 형태의 문제예요. 비슷해요. 거의 똑같다. 거의. 원이 있는데 또 두 점이 있어요. 이렇게. 얘를 A라고 하고 뭐 얘를 B라고 한번 해봅시다. 원 위의 점을 똑같이 P라고 할게요. P. 자, 그러면 문제가 이제 어떻게 나오냐? 요 경우는 피에이의 제곱 플러스 피비의 제곱 이거의 최소값은 무엇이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옵니다. 혹은 최대값이 무엇이냐? 이렇게 문제로 나오겠죠. 자, 얘는 뭐를 이용해서 풀이를 하는 거냐? 중선정리 우리 들었었잖아요. 중선정리, 파포스의 중선정리. 걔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주는 거예요. 자, 얘는 A와 B는 A점, B점의 좌표가 정해져 있을 테니까 이 중점 또한 정해져 있는 점이 되겠죠. 변하지 않는 점이야. 이 둘은 주어져 있는 점이고 점 P는 어디 있는지 몰라요. 원 위에 어딘가에 점 P가 있겠죠? 그지? 자, 그러면 여기서 피에이 제곱 플러스 피비의 제곱이라는 거는 중선정 이용하면 피엠의 제곱 플러스 뭐 에이엠이나 비엠의 제곱, 비엠이라고 할까요? 이거 제곱의 두 배와 같다라고 했잖아요, 여기서. 그치? 그러면 에이엠, 비엠이라는 건 이건 고정된 값이야. 어, 고정된 길이라고. 그럼 요 길이가, 요 길이가 최소가 되면은 되는 거 아닙니까? 요 길이가 최소이면 된다 이 말입니다. 얘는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럼 요 길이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예요. 똑같이. 원의 중심에서 점 M까지, 점 M까지의 거리를 구하고 그 거리에서 반지름을 빼주면 최소 길이가 되겠고, 반대로 반지름을 더하면 최대 길이가 되겠죠. 그쵸? 그 피엠의 최소값을 구한 다음에 제곱해서 요대로 계산을 해주면 그게 바로 둘의 합의 최소값이겠네요. 자, 이해가 되셨죠? 이렇게. 음. 자, 이번에는 어떤 뭐 길이라고만 쓸게요. 길이. 길이의 개수라고 쓸까요? 이렇게 하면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길이의 개수. 자, 원이 있고요. 원이 있고요. 원 외부의 점이 있어요. 지금 최소, 최대 거리 구하는 거는 얘기를 했었잖아요, 좀 전에. 자, 여기서 원의 원까지의 예를 들어 최소 거리가 뭐 삼이 나오고요. 또 최대 거리가, 이거 계산하는 건 지금 얘기를 했으니까 어떻게 계산한다고 했어요? 중심에서 그 점까지의 거리 구하고, 어, 그 점까지의 거리 구하고 반지름을 더하면, 아, 반지름을 빼면 최소, 더하면 최대인 거야. 맞습니까? 그럼 최대 거리가 칠이 나왔다라고 한번 해볼게요. 칠. 이렇게. 그럼 문제는 뭐냐면, 자, 이 점에서 원 위의 점까지의 선분을 그었을 때 그 선분의 길이가 자연수인 거는 몇 개가 있을까요? 이런 얘기입니다. 몇 개. 자, 삼이라는 건 최소니까 이쪽 길이가 삼이 되고 이쪽 길이가 삼이 될 수는 없잖아요. 최대가 칠이란 얘기니까 이 길이가 칠이니까 이쪽도 칠 되고 이쪽도 칠 되는 지점은 전혀 없을 거예요. 그러나 삼이라는 길이가 최소고 칠이라는 길이가 만약에 최대가 된다라고 하면 삼보다 조금 큰 길이는 요쯤에서 한 사가 존재할 수 있죠. 그죠? 요 사이에 보면 사, 오, 육이라는 길이는 무조건 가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사, 오, 육이라는 길이는 사라는 길이가 이쪽에 하나 있으면 이쪽에서 거리가 사인 애도 있을 것이고, 이쪽에서 거리가 오인 애가 있다면 이쪽도 오인 애가 있고, 이쪽이 육이 있다면 이쪽도 육이 있을 수밖에 없는 이렇게 대칭인 관계를 가질 수밖에 없죠. 따라서 그 개수는 얘는 한 개, 얘도 한 개지만 이 셋은 각각 두 개씩이 존재할 수밖에 없다. 대칭이 되니까 두 개, 두 개, 두 개 해서 총 몇 개가 돼요? 여덟 개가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이걸 이렇게 물어보기도 합니다. 똑같은 내용인데, 자, 원이 있을 때, 원이 있을 때, 자, 현의 길이, 자, 현의 길이가 자연수가 되는 애들이 몇 개가 있냐. 예를 들어 얘가 삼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요 길이가 최소현이야. 이게 최소의 길이, 현. 이 점을 지나면서 최소인 현은 요거밖에 안 되거든. 수직인 거리. 그럼 최대인 현은 바로 지름이란 얘기거든. 지름이 뭐 칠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이 경우도 답은 똑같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지. 그러면 사인 현의 길이가 이쪽으로 하나 있으면 이쪽으로 하나 있겠고, 오인 현의 길이가 이쪽으로 하나 있으면 이쪽으로 하나 있겠고, 칠인 현의 길이가 이쪽에 하나, 육인 현의 길이가 이쪽에 있으면 이쪽도 하나가 있으니까 이해가 되시죠? 어, 답은 똑같이 여덟 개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